안녕하세요, 카롱입니다. 뽀뽀뽀뽀뽀. 어, 오늘은 오월 칠일 마비노기 업데이트를 알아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케모노 프렌즈 콜라보레이션. 역시 일본 만화죠. 자브리파크에서 프렌즈들이 왔어 입니다. 럭키비스트 아이형 차... 차장타이? 엔피씨가 생긴다고 하네요. 이렇게 꼬마 너구리처럼 생겼죠? 던바튼에서 만날 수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 일일 퀘스트예요. 럭키비스트의 기록 복구. 십오 일 동안 기록을 복구해주면, 어, 타이틀을 준다고 하네요. 세룰리안을 처치한 이란 타이틀을 준다고 하네요. 어, 지브리코인 이십 개를 주고요. 어, 일일 미션이 네 명한테, 어, 다 지급이 되나봐요. 그중 하나를 깨면은 이제 요 귀여운 차장, 귀여운 차장한테 일일 퀘스트를 받아서 그 일일 퀘스트를, 어, 십오 단계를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. 프렌즈들의 부탁, 이 네 명의 친구들의 부탁을 들어줘야 돼요. 그래야 여기 있는 캐러반조에게 코인 상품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캐러반조의 럭키 박스. 자, 캐러반조의 콜라보 상품. 반가워. 케모노 프렌즈. 케모노 프렌즈 콜라보 상품을 구매하면 기본 상품으로 금색 코인을 드립니다. 금색 코인을 캐러반조가 준비한 기념 상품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자파리 버스. 짱이다. 몇 명까지 탈 수 있을까요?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. 자, 케모노 프렌즈 상자입니다. 천이백 캐시. 그리고 금색 코인 하나씩 주고요. 가장 탐내하실 것 같은 피피피 라이브 스테이지. 연예인도 있나요? 저 만화에? 자파리 트랙터, 쿠루루의 캡슐. 아까 버스보다는 아니지만 갖고 싶게 생겼어. 오월 이십일일에 제이 차전 콜라보레이션이 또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. 그때 또 사라는 거죠. 자, 이번에 네이버 채널링이 사라진다고 합니다. 채널링 서비스가 종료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아이디를 빨리 옮겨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 사라지지 않을까요? 아닌가? 아무튼 안전하게 아이템이랑 이런 것들을 잘 옮겨주시기 바랍니다. 보상을 준대요. 그 박스 안에 여러 개 있으니까. 야, 임프를 줘? 임프를 줘? 나도 갖고 싶잖아. 자, 마지막이죠. 저번 주부터 광고를 했던 공식이의 참교육. 자, 저도 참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
참교육 성공! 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 이게, 이게. 야, 겁나 때리면 뭐가 나오나? 나중에 아이템을 주나? 열심히 노력하세요. 알겠습니까? 자, 이렇게 이번에도, 어, 업데이트를 다 알아보았습니다. 캐르반조의 상자를 모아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 더 예쁜 모습, 동물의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뭐라는 거야?